아까 엄마가 나, 내, 내, 네 개, 내 코, 저 목사님이 콧방귀 꼈다고. <laughs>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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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얼마나 좋은 동네만 다니시길래.
아니, 아니 어르신들이 다니시기에.
오른쪽. 문 열려 있어.
할머니.
<laughs> 할머니 너무 더워요.
아이고, 어떡하나.
<laughs> 저번 주에 우리 못 봤는데.
어, 병원이 갔었다.
그러니까.
네.
안녕하세요.
잘 갔다 오셨어요?
예.
어.
아유, 더운데. 아이고.
산책 겸 나왔어요.
한더위는 쉬어요 하지 말고.
아이고, 뭘 쉬어요.
저희 여기 아니면 갈 데 없어요. 할 게 없어요, 할 게.
한더위는 쉬지 힘들게.
아유.
먹는 사람도 미안하고.
아유, 뭐 저희 얼마나 드린다고.
아유, 이게 얼마나 이게 공이.
아이고.
아이고.
갈게요, 어르신. 여기 앞에 어르신은.
네. 어, 이제 이 다리는 나온.
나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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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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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라. 알겠냐? 왜, 왜
어, 통장 출마하십니까?
어? 일 번!
박소희.
박소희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 정도면 기호 일 번 아닙니까? 기호 일 번.
할머니 집에 두고 왔어, 내가 희영아. 할머니 집에 내, 들여다 놓고 왔어.
어. 할머니 근데 고마워. 크리스마스 봤을 때 봤을 때 목사님 목사님
우리는?
수남 아니 희영아 여기 할머니 최순아 할머니.
그리고 저 저기 그리고 저기 엄마 여지껏 있다가 어떡하냐.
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.
엄마 그거 나하고
어.
할머니가 보고 싶어 했잖아.
우와.
내가 얘기해줄게.
아, 받았어요.
아니 오늘 왜 이렇게 여기 다
엄마가 여기
할아버지.
걔는 많이 귀여워. 안녕하세요.
할아버지!
어, 금방 문소리 들린 것 같은데.
와, 강아지 두 마리나 있네.
어, 진돗개 같은 거.
네.
안 나오셨어?
네.
그럼 두고 가자.
여기다 두고 갈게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어?
어, 이발하셨네요.
이발이랑 할머니한테 미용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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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하셨네요.
아,
미용하셨어요, 할머니.
아, 근데 싸구려 야매에서 했더니 만 원 주고.
예쁜데? 근데 진짜.
우와!
아니 여기를 너무 쳐서 투블럭으로 쳐갖고.
아, 어머, 진짜 너무 쳤다, 거기는.
아니 투블럭으로 쳐도 이걸 싹 밀어야 돼. 그러면 이쁘지.
그렇지, 더, 더 쳐야지. 어.
근데 그렇게 안 해주고 이 마른 자국이.
어.
등 좀 보이지 마. 아, 그쪽으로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식사하고 계셨어요? 아. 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. 네, 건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